비대면 강의를 우리가 해야 하는 이유가 있어요. 지금 왜 그러냐면 모든 게 예전에는 저희가 대면 강의를 했잖아요. 그런데 모든 게 이제 비대면으로 옮겨가요. 지금 뭐 위드 코로나 시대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어때요? 계속 확진자가 늘어나고 그리고 1인 기업가라던가 프리랜서로 활동하시는 분들이 비대면 강의를 하지 않으면 수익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런 거에 동의하지 않으세요? 여러분들도? 그렇죠?
맞습니다.
합니다.
네.
네.
저도 원래 제 직업이 지금은 SNS, 비대면, 메타버스 이런 강의를 하지만 원래 제 본캐가요. 학교 초, 중, 고 교육청 논술 선생님이에요. 진로 선생님이에요. 원래 제 본캐가 영재 아이들 글쓰기 지도했던 논술 선생님인데 작년에 제가 코로나가 터지고 학교 강의가 엄청 많았어요. 그런데 저희 딸이 작년에 중학교 1학년이었거든요. 근데 교복 입고 학교 간 게 딱 3번이에요. 학교를 그렇게 안 갔어요. 등교를 안 하니까 학교를 안 가는 학생, 학교는 전혀 소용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진로 강사든 외부 강사든 학교 강사든 간에 불러주지를 않아요. 비대면 강의를 제가 안 했다면 저는 작년에 굶어 죽었을지도 몰라요. 정말이에요. 이거는 지금은 웃으면서 이야기를 하지만 작년에는 정말 막막했거든요. 근데 작년에 우리 김민경 강사님이나 저나 이제 다른 선생님들은 이 시대의 흐름을 빨리 파고들어서 비대면 강의에 대해서 일찍 시장에 뛰어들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작년에 남들은 강의도 못했어요. 대면 강의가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그런데 저희는 비대면 강의를 해서 월청 강사 반열에 들어갔고 다른 선생님들도 우리를 부러워하고 윤동호 쌤 아실 거예요. 저희가 작년 1월부터도 그렇고 올 1월, 2월도 월청 강사 특강을 엄청 많이 했어요. 온라인상으로 뭐 미리캔버스 특강도 하고 줌 특강도 하고 비대면 강의 노하우, 우리가 강의하면서 수강생들과 겪었던 에피소드, 그리고 비대면 강의를 할 때 강사들이 어떤 점을 더 높여야 한다, 수강생은 어떤 자세를 가져야 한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 강의를 되게 많이 했었는데 이제 모두가 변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들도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아셨으면 해서 이런 특강을 만들었고요. 저는 비대면 강의를 하지만 많은 분들이 비대면 생각하면 줌밖에 이야기를 안 하세요. 그런데 아무리 강사들이라고 하셔도 줌만 가지고는 강의를 못 하세요. 왜 그러냐면 줌도 예를 들어서 접속이 안 될 때가 있고요. 그리고 환경에 따라서 이게 달라질 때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비대면 강의를 하는 강사라면 비대면 화상 프로그램은 못해도 3가지, 4가지는 알고 계셔야 돼요. 저는 비대면 강의를 할 때 프로그램을 줌은 기본으로 알려드리고요. 그리고 무료 시스템인 네이버 웨이론, 그리고 우리 구글 앱에 있는 구글 미트, 그리고 웹엑스, 리모트 미팅, 그런 다양한 화상 프로그램을 다 알려드려요. 그리고 기관마다 의뢰하는 화상 프로그램이 틀려요. 우리는 일반적으로 줌을 많이 사용을 하지만 다른 곳에서는요, 보안 문제 때문에 국가기관 같은 곳에서는 웹엑스를 많이 사용해요. 시스코에서 만든, 미국에서 만들어진 웹엑스를 많이 사용을 하는데 웹엑스 같은 경우는 50분이 무료예요. 그리고 줌하고 거의 기능이 비슷해요. 녹화도 가능하고 그리고 소회실도 있어요. 그게 제일 장점이고 구글 미트 같은 경우는 1시간이 무료예요. 그리고 프로그램을 따로 설치 안 해도 되는 장점이 있어요. 구글 미트는. 보시면 우리가 구글 크롬 창에 들어가서 보면 구글 앱이 있을 거예요. 그 구글 앱 안에 바로 연결이 되는 화상 시스템이 구글 미트예요. 그리고 60분, 1시간이 무료예요. 그런데 구글 미트는 소회실 기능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화상 시스템에 대한 장단점에 대해서 제가 다 설명을 해드리고 여러분들이 무료 프로그램을 쓴다면 어떤 게 좋다라고 추천을 해드리고 보완이 필요하다 하면 어떤 프로그램이 필요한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기 때문에 아마 나중에 비대면 강의에 대해서 수강을 하시고 제 강의를 들으시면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만족도가 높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줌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사용을 하시기 때문에 줌에 대해서 몇 가지 기능만 알려드리려고 특강에 준비를 했어요. 혹시 선생님들 줌 기능 다 알고 계신가요? 모르세요? 기본적인 기능은 제가 우선 패스를 하고요. 우선 화면 하나 공유해 드릴게요. 보세요. 화면 잘 보이시죠?
네.
네, 시작할게요. 제가 이제 그냥 제목은 올청 강사 특강이라고 이렇게 잡아봤는데요. 여기를 보시면 잠시만요.
우선 제 소개를 해놨어요. 저는 이름은 김현정입니다. 다 아실 거예요. 저는 에듀클래스라는 1인 법인 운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우리 김민경 대표님하고 이번에 공동 창업을 해서 저는 한국디지털교육진흥원 교육이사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메타버스나 진로 강사를 하고 있고 네이버 검색창에 김현정이라고 한번 쳐보세요. 그러면 제가 나와요. 한번 쳐보세요, 선생님들. 네이버에 가셔가지고요. 스마트폰 꺼내시고 초록 검색창에 김현정이라고 한번 쳐보세요. 김현정이라고 쳐보면 아마 이름이 엄청 많을 거예요. 거의 한 100명 가까이 될걸요.
가수 김현정. <clears throat> 네.
그런데 제가 예전에는 강의할 때 수강생들한테 많이 검색을 시켜서 좀 상위에 올라갔는데 요즘은 보니까 많이 떨어졌더라고요. 아마 두 블럭쯤 아래 보시면 이 똑같은 사진이 있을 거예요. 보이세요? 김현정
안 보여요.
보세요. 안 보여요?
네.
10번째 있어요.
10번째에 있나요?
아, 10번째 있어요.
많이 밀렸네요.
네.
거기 눌러보시면 이제 제가 최근에 걸로 업데이트를 해놨어요. 최근 3년간의 경력이나 이제 그런 걸로 업데이트를 해놨는데 이렇게 네이버 인물 등록하는 것도요. 선생님들이 강의를 받으시게 되면 어렵지 않게 하실 수가 있어요. 이런 것도 저희가 다 도와드립니다. 우리 김희용 교수님 눈 번쩍번쩍 하세요.
예, 번쩍번쩍합니다.
하시고 싶으시면 말씀하세요.
예, 알겠습니다.
도와드릴게요. <laughs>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런 것도 확인을 해드려요.
도와주세요.
그런데 여기를 보시면 지금 포스트 코로나 시대, 이제 코로나가 끝나는 시대가 포스트 코로나 시대예요. 달라져요. 미래학자들이 늘 말해요. 포스트 코로나에 대비하려면 디지털과 친해져야 된다고. 그런데 우리는 어때요? 디지털하고 친해지려고 하질 않아요. 나하고 상관없으니까. 나는 디지털 강사도 아닌데 내가 이런 거 해서 뭐 해? 나는 강사도 아니야. 나는 그냥 소상공인인데, 나는 그냥 학교 강사인데, 대학 교수인데, 그냥 아래서 다 해주고 난 가기만 하면 되는데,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러시면 안 돼요. 시대의 흐름에 맞춰 가야 하고 그만큼 변화된 시간에 내가 투자를 하고 공부를 하셔야 돼요. 선생님들이 QR코드 하나 스캔 한번 해봐 주세요. QR코드 스캔을 한번 해보시면은요. 거기에 질문이 들어있어요. 그 질문에 한번 답변을 해보세요. QR코드를 사진을 찍는 게 아니고요. 스캔을 하시는 거예요. QR코드 스캔하시는 방법 혹시 알고 계세요?
모르겠는데요.
모르시면은 선생님 그 네이버 그린닷 있죠? 네이버 어플, 네이버 앱에 들어가셔가지고요. 가운데 초록색 버튼이 있어요. 그 초록색 버튼 누르시면 7시 방향에 QR코드 스캔하는 게 나와요. 그거를 여기에 화면에 찍으면 팝업 창이 하나 뜰 거예요. 그 팝업 창을 찍고 들어가셔서 거기에 답변을 해주세요.
이렇게 뜨는 거 맞나요?
네, 거기에 이제 작성을 해주세요. 본인들이 생각하는 비대면 강의의 장단점. 비대면 강의를 하게 되면 어떤 장점이 있고 어떤 단점이 있고 그것을 거기에 작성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스마트폰으로 보고 있는데 어떻게 하지?
스마트폰으로 보고 계세요?
네.
네.
스마트폰 화면 내리시고요. 가운데 누르시고
선생님, 화면 공유해가지고 제가 해드릴게요. 도와드릴게요.
네,
선생님 화면 공유 내려줘 보세요.
네,
음, 음,
자, 스마트폰으로 지금 보고 계신 분들은 저를 따라 해주시면 좋으세요. 자, 여기 보시면 여러분들 홈 화면 각이 있죠. 맨 가운데 거. 맨 가운데 거를 누르시면 보이시나요? 맨 가운데 홈 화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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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여러분들 구글이나 아니면 네이버 이렇게 앱을 까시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안에다 밖에다 빼놨으니까 네이버로 들어가 볼게요.
네.
웹을 까시면 저처럼 보여요. 웹을 안 까시면 저렇게 안 보이시고요. 이해되시죠? 여기 밑에 보시면 가운데 동그란 거 보이세요? 녹색
공유.
보이시나요?
네.
네, 요거를 클릭하면 렌즈가 이렇게 나와요. 렌즈를 클릭하셔서 QR 바코드, 스마트 렌즈 옆에 QR 바코드를 하셔서 이렇게 해놓고 이따가 현정쌤이 올려주신 바코드를 찍으시면 바로 링크가 뜹니다. 이해되시죠?
네.
네.
잠시만요.
QR코드를 잘 익히는 게 네이버의 QR코드도 잘 익혀지고요. 구글도 잘 익혀지긴 해요.
네.
카메라에서도 찍으면 되지 않나요?
네? 카메라가 되는
카메라에서도?
카메라도 돼요.
데가 있고 안 되는 게 있고 막 그래요.
아, 그래요?
구글 같은 경우는 되는데 또 안 되는 게 있어요.
네.
QR코드 스캔하는 방법이 이제 세 가지가 있는데 이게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고 그래 버리니까 화면 이거 다시 찍어보세요. 안 찍으신 선생님들 한번 찍어보세요.
다시 한 번만 그
홈 화면 내리시고, 자, 홈으로 가시고 가운데 거 누르셔. 네.
가운데 거 눌러서 네이버로 들어가서
네이버, 네, 가운데 거.
안 되시면 선생님 카카오톡으로 들어가세요. 카카오톡으로 들어가셔가지고요.
네.
오른쪽 하단에 보시면 점 3개가 있어요. 제일 오른쪽 하단에 카카오톡에 들어가시면 점 3개 거기 눌러보세요.
점색. 네. 네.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 돋보기 옆에 돋보기하고 음표 가운데 있는 거 있죠. 제일 위쪽에 상단에 돋보기하고 음표 가운데 있는 거 그거 누르시면 바로 스캔이 돼요.
카카오에 들어가서
네, 카카오톡에 들어가셔가지고요. 오른쪽 제일 하단에 점 3개.
오른쪽 제일 하단에 정색에. 네네.
네, 그거 누르시고요.
네.
그리고 제일 위쪽에 보시면 오른쪽 상단에 돋보기, 그리고 음표, 그 가운데 캡처하는 거.
네. 돋보기. 네.
그거 누르시면 캡처가 돼요. 그게 스캔하는 거예요.
네네. 네. 그거를 해서 화면을 틀어요.
네. 네, 그거를 누르시고 이 바코드를 찍으세요.
그걸 누르고.
그러면 화면에 팝업 창이 하나 떠요. 그 브라우저 열기를 하시면 돼요.
아니, 이 상태에서, 아니, 그 상태에서, <laughs> 죄송한데, 그 상태에서 바코드를 어떻게 찍어요?
네.
그,
코드
그냥 되면 자동으로 찍히는데.
화면이 전원이
자동으로 찍혀요. 그 스캔 버튼을 누르시면 화면이 자동으로 찍혀서 팝업 창이 하나가 떠요.
자동으로요? 네.
스마트폰으로 보고 계신 분들 얘기하시는 것 같습니다.
네, 스마트폰으로 지금 보고 있는데,
네.
홈 버튼을 누르면 화면이 사라지는데
홈 버튼 누르면, 네.
홈 버튼이요?
홈 버튼을 누르면 그 줌 화면이 내려가니까 찍을 수가 없죠.
네, 그러니까요.
그러네요.
그러면
<laughs> 링크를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선생님.
저희가 해드릴게요. 그거는 나중에 또 특강에서 스마트폰 활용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다시 알려드릴게요.
오픈 채팅방에.
네, 죄송합니다.
우선 답변은 다 하셨어요?
예.
네, 그러시면 선생님들이 여기에
선생님,
네.
네,
Enter another world라고 보다 뭐라고 쳐요?
아, 거기다 이제 쓰시면 됐어요.
다 되신 거예요.
그 칸에다가.
네.
네, 됐어요.
뭐라고 써요? 밑에 칸에? 두 번째 칸에?
두 개 다 답변하시고 submit 제출을 누르셔야 돼요. 보면 여기 읽어보세요. 시간과 장소에 제한이 없다. 다 시간 장소 제한이 없다고 했어요. 그리고 지역 상관없이 모두 함께 할 수 있다. 여러 사람이 참여할 수 있다.
음,
무제한이다. 그런데 친밀도가 줄어든다. 이동 시간이 단축된다.
음.
편리하다. 보지 않고 강의한다. 이건 어때요? 비대면 강의 같은 경우는 소통이 좀 부족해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강의할 때 비디오도 켜고 마이크도 켜고 소통하면서 하게 하는데 거의 안 그럴 경우에는 어때요? 그냥 마이크도 꺼버리고 음소거 해버리고 하던지 말던지 나중에 수업이 끝나도 안 나가고 계속 계시는 분 계세요. 그냥 켜놓고 딴짓 하시는 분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해가 잘 안 될 수가 있고 또 여기도 소통 부족하다라고 이야기했잖아요. 그런데 이런 식으로 장점과 단점이 비대면은 공존해요. 그런데 만약 코로나가 끝난다고 하더라도요, 우리는 비대면의 편리성을 맛봤기 때문에 이 화상회의에 대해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맞아요.
어때요?
맞아요.
맞아요.
예전에 저 같은 경우도 비대면 강의를 하지 않고 주말마다 서울에 KTX 타고 공부하러 다녔어요. 주말마다 대학로에 가서 유튜브 배우고 스마트폰 활용 배우고 계속 그렇게 다녔는데 이 코로나가 터지고 좋은 것도 있어요. 거리 단축, 돈도 덜 들고 힘들기도 덜하고. 그런데 소통 문제, 터치를 못해요. 휴먼 터치가 잘 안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좀 더 비대면 강의하면 사람들이 따뜻하지 않다, 삭막하다, 이제 그런 식으로 많이 생각을 해버리는데 그런 게 전혀 아니거든요. 비대면 강의를 하시게 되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이게 디지털 도구예요. 멘티미터라는 디지털 도구인데 이런 도구 활용하는 것도 저희가 다 알려드려요. 지금은 예전과 다르게 아, 이거 아시는 분 손 들어주세요. 이거 아시는 분 어떻게 해주세요. 그런 질문을 안 해요. 요즘은 디지털 시대이기 때문에 점심 메뉴 고를 때도요. 점심 메뉴 고를 때도 짜장면 먹으실 분, 짬뽕 먹으실 분 손 드세요. 안 해요. 그냥 이렇게 링크 주고 아니면 뭐 먹을 건지 찍어서 본인들이 선택하게 하는 거예요. 시대가 이렇게 바뀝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런 도구가 있다는 거, 멘티미터라는 디지털 도구도 있고 슬라이도라는 도구도 있고 패들렛이라는 도구도 있고 이런 도구가 있다는 거를 빨리 캐치를 하고 변화에 빨리 올라타야 돼요. 그래서 제가 이거는 한번 넣어봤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를 보시면 지금 우리가 줌을 사용을 하게 되면은요. 여기 많이 보셨을 거예요. 줌을 사용을 하실 때 보면 줌을 사용을 잘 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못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줌은요, 여기 보시면 처음에 스마트폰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PC도 마찬가지고 오디오 연결을 하셔야 돼요. 만약 이렇게 이 헤드셋 상태로 나와 있다라고 한다면은요, 호스트인 제 말도 안 들려요. 그리고 본인들도 말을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 이 상태라면 바로 스마트폰, 인터넷 전화라던가 아니면 연결, 인터넷에 연결하셔야 되고요. 이 상태가 되셔야 이야기를 할 수가 있고 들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본인이 있는 곳이 시끄럽다. 그러면 이렇게 음소거를 꺼주셔야 돼요. 그래야 본인이 계신 곳의 잡음이 저희 쪽에 들리지가 않아요. 그런데 비대면 강의를 하다 보면은요, 어떤 게 있냐면 본인들이 비대면 강의를 한다는 걸 잊어버리세요. 그래서 음소거 해제도 하지 않고 그냥 막 이야기하고, 그리고 뒤에 이렇게 다 보여요. 뒷배경이. 그런데 가족들도 신경을 안 써요. 옷 벗고 돌아다닌다거나 아니면 딴짓하고 <laughs> 있다. 웃옷은 입고 있는데 아래는 벗고 계시다가 갑자기 서버린다거나 본인들이 이것을 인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런 예절도 본인들이 계속 머릿속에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그게 없어요. 편하니까. 그리고 그냥 스마트폰 보고 있다가 켜놓고 식사해버리시고 수업 시간에. 그러는 분들 정말 많아요. 의외로. 그렇기 때문에 우리 공영쌤 왜 그러셨어요? <laughs> 공영쌤 그러셨어요? 아니 갑자기 얼굴을 가리셔가지고 그런 게 있기 때문에 그런 매너도 지켜주셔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는 넣어드렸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온라인, 오프라인 이런 교육은 이제 선택이 아니에요. 필수예요. 필수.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제가 여기에 하나를 넣어봤는데요. 선생님들 그 위에 보시면 주석 있어요. 주석 쓰는 거. 이거 주석 가지고 여기에 알고 있는, 본인들이 알고 있는 줌의 기능 하나씩 여기 적어봐 보세요. 본인들이 알고 있는 줌의 기능. 나는 어떤 줌의 기능을 알고 있는지. 호스트로 참여만 했다. 호스트 저처럼 이렇게 회의를 개설해서 참여해봤다 하면 여기에 동글뱅이 쳐주시고요. 여러 가지 기능을 알고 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제가 지금 공유하고 있는 공유 기능 이런 것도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고요. 전혀 모른다. 그러면 스탬프 전혀 모른다에다가 이렇게 찍어주시면 되고요. 이것도 지금 우리가 소통할 수 있는 주석 기능을 활용하는 거예요. 한번 여기에 해봐 주세요. 본인들이 알고 계시는 기능 여기에 체크를 해주세요. 모르시면 이제 하나하나 배우시면 되니까 스마트폰으로 들어오신 분들도 하실 수가 있어요. 확인해 주세요.
안 되는데?
안 되세요?
네, 안 돼요.
어렵네요.
어려우세요? 그런데 이런 것도 해보셔야 돼요. 나하고 상관없으니까 나는 못해. 그러면 안 돼요, 이제. 해보셔야 돼요.
작성 안 됐는데.
주석 달기로 하시면 돼요.
주석 달기가 어디 있죠?
위에 옵션 보기 클릭하셔서.
옵션 보기요?
옵션 보기 클릭하시면 주석 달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옵션.
네, 지금 PC 들어오신 분들 상대로 제가 설명해 드리는 거예요.
네.
그래서 거기에 네, 테스트 클릭하시고 쓰시면 네, 그 안에 써주시는 거고요.
지금 저 옵션 보기 못 찾고 있는데요.
저도 못 찾고 있어요.
네, 위쪽이 어디요?
위쪽에
저희 위쪽에 보면 김현정 강사 화면을 보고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네.
녹색으로. 그 옆에 보면 옵션 보기가 있죠.
그 옆에 네, 숨어 있어요. 그거 누르세요.
주석 작성이요?
네, 주석 달기.
네.
안 되는 건가요?
스마트폰으로는 네, 저기 더
안 써보시니까 그러세요.
아니, 스마트폰에는 아예 그게 없어서.
스마트폰에는 그런 게 없어요.
맞아요. 스마트폰은 어쩔 수가 없어요. <laughs> 스마트폰의 한계입니다, 이거는. 네.
이렇게 작성을 하잖아요. 그럼 이것도 저장이 돼요. 이렇게 PNG로 저장도 할 수가 있고 폴더에 저장도 가능하고요. 그러니까 이런 기능을 우리가 아는데도 안 써요. 이렇게 한 번씩 해보셔야지, 아, 비대면 강의 너무 딱딱한데 호스트가 일방적으로 이야기만 하는데 그게 아니에요. 줌 강의도 엄청 재밌게 할 수가 있어요. 어떻게 호스트가 운영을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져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기능, 선생님 혹시 선생님들 이런 기능 처음 해보세요? 주석 작성하시는 거.
네.
아, 처음 하셨어요?
네.
많이 해드려야 되겠네요.
네네. 스마트폰에 주석 달기 가능합니다.
네.
왜 그걸 호칭을 주석이라고 해놨는지 뜻을 좀 알아도 되나요?
가능하네요. 아니요, 연필로 되어 있어요. 저희가 주석만 찾아가지고.
네.
여러분 클릭하시면 스마트폰 참여하신 분들은 거기 오디오 연결 위에 보시면 그 연필이 있어요. 연필.
작성해 보시고요. 본인들이 작성한 거 지우는 것도 돼요. 한번 지워보세요. 본인들이 작성하시는 거 지우기도 됩니다. 이렇게 네모도 되고요. 그리고 동그라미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지우기, 내가 쓴 거 지워져요. 그리고 실행 취소, 이런 것도 다 이렇게 하실 수가 있어요.
재밌으시죠?
하얀색이잖아. 하얀색이니까.
우선 공유 중지는 할게요. 제가 비대면 강의를 되게 많이 했어요. 그 전북 지역에 인재평생교육진흥원에 1년 사업을 제가 땄거든요. 그래가지고 전라북도 14개 시군의 평생학습 담당자들 역량강화 교육 제가 다 해드렸고요. 그리고 평생교육 강사들 역량강화 교육, 직무교육, 심화교육 제가 다 해드렸어요. 과목을 5과목을 해드렸어요. 제가 SNS 마케팅, 그리고 비대면 교수법, 그리고 미리캔버스, 그리고 제가 또 한 개 그 스마트워커, 그쪽에서 별도로 요청하시는 강좌가 있어가지고 그것까지 만들어서 5개를 했어요. 그리고 우리 김희영 교수님이 <laughs> 저 안 왔다고, 학교 안 왔다고 뭐라고 한 날은 이제 전주에서 영상을 찍었어요. 줌 과정하고 그리고 미리캔버스 과정하고 이제 진흥원 유튜브에 공개로 올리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스튜디오에서 12강을 찍었거든요. 아침 9시부터 늦게까지 찍었어요. 그런데 거의 NG 없이 다이렉트로 찍었는데 이제 아까 제가 선생님들한테 알려드렸던 소통 도구 있죠. 소통 도구 활용에 대해서도 이제 또 찍자고 연락이 또 왔어요. 그래서 조만간 아마 전주를 또 가야 될 것 같아요. 스튜디오에 가서 또 이쁜 얼굴 또 이렇게 찍어야 되는데 그런 식으로 비대면 강의를 내가 하게 되면은 그런 곳에서 강의 의뢰를 해요. 제가 하는 게 아니라 그쪽에서 연락이 왔어요. 비대면 교수법에 대해서 강의를 듣고 싶은데 강사님의 커리큘럼이 궁금하다. 우선 남원을 시작으로 해서 정읍, 익산 이런 식으로 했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제가 16곳의 시군을 다 했어요. 전북 지역에. 근데 강사님들이 모르세요.
대단.
이제 윤동훈 쌤 아실 거예요. 평생학습 강사님들은요, 젊은 강사님들이 안 계세요. 나이대가 연령대가 좀 있으셔가지고 70이 넘으신 분들도 계시고요. 60이 넘으신 분들도 계시고요. 줌을 상반기에 제가 해드리고 하반기에는 심화교육을 해드렸는데 다 잊어버리시고 모르신대요. 안 배우셨대요. 다 배웠거든요. 그런데 기억이 없으신 거예요. 그리고 멘티미터, 패들렛, 슬라이드 다 알려드렸는데 모른대요. 그런데 그럼 다시 한번 가입해 보시게요 했더니 다 가입돼서 로그인이 되시는 거예요. PC는 기억을 하고 있어요. <laughs> 본인들은 기억을 못 하시는데. 그래서 이런 것도 반복이에요. 나는 대면 강의만 하니까 비대면은 안 해도 돼 라고 강사님들이 생각을 하시는데 강사님들이 그런 마인드는 버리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저희 같은 경우도 저나 김민경 강사님이나 비대면 강의 강자예요. 전국 최고예요. 정말. 전문가들이 인정하는 강사인데 우리가 아는 프로그램만 해도 7, 8개는 해요. 저희는 구루미, 리모트 미팅 전부 다 해요. 스카이프 그런 것도 다 하는데 기관에서 원하는 건 다 해드려요. 그렇기 때문에 대면 강의는 가까운 곳밖에 못 가지만 뭐 서울신학대 평생교육원 강의도 해드리고 뭐 용인도서관 비대면 강의 해달라면 해드리고 거의 전국적으로 비대면 강의는 김민경 강사님하고 저하고 둘이 꽉 잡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비대면 강의를 들으시면 저희처럼은 되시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저희가 강의를 해오고 그리고 닦아놓은 길이 있기 때문에 아마 저희 뒤에는 따라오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강의를 하면서 강사님들한테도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해드려요. 나하고 상관없으니까 나는 안 해. 그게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오늘은 있던 프로그램이 내일은 사라져버릴 수도 있어요. 저희도 스마트폰, SNS 강의 다 해요. 그런데 스마트폰 앱만 해도 어제까지 되던 게 업데이트가 돼서 없어져 버리고 어제까지 무료였던 게 내일 되면 유료로 바뀌어 버리고요. 디지털 세상은 그렇게 빠르게 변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빨리 적응을 하셔야 돼요.